춤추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라. 천구백팔십삼 년 열네 살 소녀 김완선이 중학교를 그만두고 사라졌다. 삼 년 동안 서울 도봉구 방학동 집에 갇혀 세상과 단절된 채 오직 춤과 노래만 연습했다. 그녀의 칠 년간의 고립된 연습 생활은 어떻게 오늘날 케이팝의 기반이 되었을까? 한국 전통무학거장 한성준의 증손녀였던 김완선은 미팔군 출신 가수였던 이모 한백희의 철권 통치 아래 들어갔다. 한백희는 길거리 댄서들과 무용수들에게 연습실을 무료로 내주는 대신 조카를 트레이닝하라는 조건을 걸었다. 한 끼 식사도 마음대로 할 수 없었어요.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한백희의 스파르타식 교육은 춤뿐만이 아니었다. 화성학부터 오케스트라 편곡까지 한 명의 완벽한 아티스트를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가르쳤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를 세운 이수만은 이 시스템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한국 연예계 최초의 연습생 제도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 케이팝의 이면에는 한 소녀의 눈물과 땀 그리고 잃어버린 청춘이 있었다.